자, 이제 들판이 황금색으로 물들었습니다. 이 잦은 가을비로 인해서 김장 무시하고 김장 배차가 진짜 많이 컸어요. 이게 보통 11월 말에서 12월 초에 이걸 수확하는데, 올해 김장은요, 이 가을비로 인해서 김장 시즌이 좀 앞당겨질 것 같습니다. 배차가 진짜 많이 컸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배차 좋습니다 진짜. 야, 이게 다 비가 키웠습니다. 가을비가 요만큼 싹 다 키웠어요. 무시도 참 좋습니다 지금. 자, 다음에 이거 무시 캐고 시래기는 또 엮어가지고 또 시래기 따로 먹고. 자, 배추가 좋아요. 근데 오늘은 들깨 찌러 왔습니다. 자, 배추가 완전히 막 A급입니다 진짜. 이 별도 뭐 한 것도 없는데 이 가을비가 싹 다 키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들깨인데 들깨 잎이 놀짝하게 졌죠? 초록색인 것도 있는데 지금 거진 다 익었습니다. 들깨가 완전하게 익으면요, 자, 들깨가 완전하게 익으면요, 이렇게 씨방이 약간 검은색으로 변합니다. 자, 요렇게 되면요, 이 들깨 손실이 많거든요. 약간 요렇게 노짝할 때 이 베줘야 됩니다. 자, 오늘 요거 한번 뵐게요.
아, 여러분, 들깨 싹 다 뱄습니다. 들깨는요 집으로 옮기지 않고 여기 갑발을 깔아가지고 이 말려가면서 들 겁니다. 자, 여러분 욕 봤습니다. 중간중간에 심어놓은 이 배차 좀 뽑아가지고 오늘 쌈 한번 싸먹게요. 여러분, 제가 봄에 심었던 이 나락이요, 추수할 때가 다 돼갑니다. 아, 계절은요 또 이렇게 무르익고 있습니다. 와, 자, 이 가을 상추인데요, 저희는 잎을 따먹지 않습니다. 그냥 뿌리째 뽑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먹습니다. 자, 이 가을 상추는요 서리가 내리기 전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가을비가요 상추를 잘 키워놨어요. 배차도 잘 키우고 막 이 비에는요 질소 성분이 녹아 있어가지고 이 천연 비료거든요. 잘 큽니다. 초장을요 가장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은요, 이 고추장에다가 매실 액기스를 타면요 설탕도 필요 없고 식초도 필요 없고 그냥 한 번에 이 초장이 완성이 됩니다. 저는 제가 자주 가는 민물의 집에 이 초장 레시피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장은 식초를 붓습니다. 식초를 어느 정도, 저는 오늘 초장을 많이 만들진 않을 겁니다. 미리 만들어둔 초장이 있기 때문에 많이 만들진 않을 겁니다. 자, 식초 조금 붓고요. 원래는 저는 감식초로 하는데 집에 감식초를 다 썼어요. 자, 그 다음에 설탕. 설탕량이 중요합니다. 이 초장을 만들려고 할 때 이 설탕량을요 50% 이상 넣어야 됩니다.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 정도 넣으면 좀 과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넣어야 됩니다. 고기에 마이야르 반응이 있다면요, 이 초장에는요 약간 카라멜 같이 이 카라멜 반응이 좀 일어나야 되거든요. 좀 과할 정도로 설탕을 좀 많이 넣었습니다. 저는 요 정도만 넣을게요. 일단은 초장을 작게 만들 거기 때문에 식초에 초장을 충분히 녹입니다. 녹이는 과정에서, 설탕을 식초에 녹이는 과정에서 이 설탕의 비율을 조절하시면 자기 입맛에 달콤하게 먹을 거면 설탕을 좀 더 넣고, 새콤하게 먹으면 설탕을 좀 작게 넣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자, 충분히 녹입니다. 설탕이 다 안 녹았지만 맛을 한번 볼게요. 대충 감은 오잖아요. 이게 다 녹으면 어떤 맛이 나올지. 약간 신맛이 강하거든요. 그러면 저는 설탕을 좀 더 넣을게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넣으면 됩니다. 자, 요거를 좀 과하게 저어가지고 우리가 그 달고나 커피 만든다는 그런 느낌으로 설탕을 완전하게 녹여줘야 됩니다. 아, 여러분들께서 질문이 아마 있을 겁니다. 다 넣고 섞으면 안 되냐? 아, 그렇게 하면요 굉장히 힘듭니다. 설탕을 녹이기가 힘들어가지고 우리가 초장을 먹었을 때 설탕 이 알갱이가 씹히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완전히 녹인 상태에서 고추장하고 마지막 이 양념을 넣고 섞어주면 됩니다. 설탕을 녹이는 과정이 힘드신 분들은요 여기서 바로 고추장을 넣고 나머지 양념을 넣어도 됩니다. 대신 그러면 초장을 만들고 숙성기간을 길게 가지면 설탕이 이 숙성 과정에서 싹 녹습니다. 자, 여러분 설탕이 완벽하게 녹진 않았지만요 제가 시간 관계상 요 정도만 녹일게요. 설탕이 어느 정도 녹아가지고 약간 물엿처럼 뻑뻑해졌습니다.
자, 요 정도. 한 번에 맞았네요. 요 정도면 딱 맞습니다. 자, 맛있는 초장은요, 설탕의 양이 결정합니다. 결론적으로. 그리고 설탕을 얼만큼 잘 녹이느냐, 그 차이입니다. 자, 일단 중간 맛을 한번 볼게요. 오, 맛있다. 자, 여기서 마늘. 자, 다진 마늘 넣고요. 그 다음에 참기름을 가장 마지막에 해야 됩니다. 왜냐면 이 참기름을 미리 넣고 섞으면요, 참기름의 향이 조금 날아가거나 이 맛이 좀 떨어지거든요. 뭐 순서 없이 넣어도 괜찮은데요, 저는 참기름을 마지막에 넣으니까 맛이 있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점도 요 정도, 너무 묵지도 않고 뻑뻑하지도 않은 요 정도, 요거 딱 좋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 참기름 살짝, 그 다음에 깨소금 조금. 그리고 먹기 직전에요, 대파나 실파를 넣고 얹어서 먹으면 최고 맛있는 초장이 됩니다. 자, 참기름이 초장에 스며들 때까지만 저어주면 됩니다. 와, 이건 뭐, 와, 죽인다. 와, 초장 맛이 일품입니다. 와, 저희 집에서 담은 감식초만 넣으면요, 좀 더 이 자연스러운 맛, 자연스러운 새콤한 맛이 되는데, 사과식초는요, 제가 감식초를 넣었을 때보다는 신맛이 좀 셉니다. 마지막에 한 가지가 빠졌습니다. 저는 오늘 와사비를 넣고 초장을 먹을 겁니다. 자, 와사비 좀 넣고요. 그 다음에 경상도식 초장에는요, 제피가루가 좀 들어가야 됩니다. 제피가루 좋습니다. 향이 벌써 뭐 민물에 안 묻어 민물에 묻은 듯한 그런 향입니다. 그냥. 자, 힘 좋습니다. 자, 이 돼지 향어를 맛있게 찍어 먹을 초장을 완성했거든요. 여러분, 향어에는요 초장 맛이 좌지우지 하거든요. 제가 만든 이 특제 초장에다가요, 이 향어에 맛있게 썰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향어 맛, 살이 막 좋습니다. 아따, 막 노란네, 막 향어가. 와, 따 향어 사이즈 크다. 부모님 회 한 사를 드릴게요. 자, 자, 여러분 향어회 한 접시 완성됐습니다. 자, 오늘 향어회를 먹기 위해서 영상을 찍는 게 아니고 이 초장 때문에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초장을 만들었으니까 향어회를 먹어야 됩니다. 전통시장에서 사온 생된장을 갖다가 이 참기름하고 꿀만 넣고 해가지고 이렇게 좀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 밭에서 따온 야채하고요, 초장에 제피가루 좀 더 얹었어요. 저는 좀 센 거 좋아해가지고 향어회 한 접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늘상 말하죠. 이 좋은 안주에는요, 좋은 데이가 최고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고생 많았습니다. 1800만 직장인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직장인의 주말 한정된 시간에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는 이 자연인의 삶을 직장인을 대표해서 살고 있는 이대로입니다. 오늘은요, 어머니하고 같이 밭에 이 들깨도 쪘고요, 그 다음에 이 초장을 맛있게 만드는 영상을 한번 담아보려 했는데, 이 초장하면 이 민물 향어회고 향어회 하면 초장 맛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부랴부랴 또 향어회도 이렇게 떴습니다. 가을이 깊어질수록 이 향어회에 기름이 꽉 차거든요. 오늘 제가 손질하면서 이 장갑을 두 번 갈아 꼈습니다. 손질하는 도중에 이 제가 녹화 버튼을 잠깐 멈추고 다시 녹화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이 눌렀다고 착각을 하고 손질을 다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손질하는 영상이요 없습니다. 이 회 쓰는 영상밖에 없어요. 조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향어회 손질하는 영상이 보고 싶은 분들은요, 제 영상 중에 향어회에 대한 영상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서 찾아보시면 됩니다. 오늘 초장 만든다고 초장의 새콤한 맛 때문에 입에 침이 많이 고였거든요. 이 향어회 빨리 무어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 소주 한잔 하고요, 향어회 한잔 할게요. 자, 여러분 이대로예요. 먹는 힐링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연인 가자. 아따 좋다. 아따. 야, 밭에서 뜯은 이 쌍추 한번 볼게요. 자, 향어에 쪽파 쫑쫑 썰어가지고, 자, 좀 초장 했으니까 초장 맛봐야죠. 초장 얹어갖고, 아따, 된장에다가 와사비 조금 얹을게요. 어차피 이 초장에 와사비가 들어가 있거든요. 자, 와.
아, 제피를 생각보다 조금 많이 했는지 혀가 화합니다. <laughs> 제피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많이 넣지 마십시오. 향어회는 뭐 초장 맛이지 뭐. 아따. 그렇다고 뭐 회맛이 떨어지진 않습니다. 제가 뭐 향어회를 초장에 주로 찍어 먹다 보니까 초장 맛도 중요하거든요. 와, 요 새로 출시된 깔끔한 좋은데 이거 깔끔해요. 진짜 깔끔해요. 저는 과음하는 편은 아닙니다. 술은 딱 기분 좋을 만큼만 먹습니다. 자, 지나친 음주는요 몸에 해롭고 정신건강에 해롭습니다. 딱 기분 좋을 만큼만 드십시오. 아, 딱 배차가 꽃인지 한번 먹어볼게요. 가을비가 너무 자주 내려가지고 배차가 너무 많이 자랐어요. 와, 살이 탱글탱글해요. 여러분들께서 부시리 회 먹을래, 향어회 먹을래 이러면요, 저는요 뒤도 안 돌아보고 향어회 먹는다고 말할 겁니다. 그만큼 향어회가 감칠맛이 좋습니다. 와, 오늘 그 밭에 그 들깨 좀 뱄다고 입맛이 막 쫙 땡기네요. 아, 여러분 이제 날씨가요 부쩍 선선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난방을 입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된장 요것도 맛있네요. 된장 색깔이 이쁘다.
와, 향어회 기똥찹니다. 여러분, 저는요 이 향어회를 즐겨 먹다 보니까요 일반 사람들보다는 향어회에 대해서 조금 지식이 조금 있습니다. 양식 향어에 대해서 디스토마 관련 질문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양식 향어는요 이 디스토마가 없습니다. 전국적으로 이 경남에만 해도 수백 군데 이 향어 횟집이 있는데, 대한민국에서 이 향어 양식과 유통을 관리하는 부서가 세 부서가 있거든요. 이 식약처, 그리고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 그 다음에 지자체 있는데, 만약에 양식 향어가 디스토마로부터 안전하지 않거나 그 다음에 양식 과정에서 부적합하거나 유통 과정에서 이 부적합한 사항이 있다면요, 해당 부서에서요 유통 자체를 전면적으로 금지시킵니다. 식용으로 부적합한 거는요 식당에서 이 소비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점은요 꼭 참고해 주십시오. 대한민국 그렇게 뭐 이렇게 허술하지 않습니다. 윗지방 사람들은 이 향어를 드시고 싶어도 아마 이 횟집이 없어가지고 드시기 힘들 겁니다. 향어 디스토마 관련해 가지고 왜 이런 루머들이 발생했냐면요, 예전에 이 언론에서 민물고기에 대한 이 디스토마 관련 이 보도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양식 민물고기와 양식 향어는요 디스토마로부터 안전한데도 불구하고 이 자연산 민물고기의 디스토마가 발견돼서 우리 인체에 유해하다는 그런 언론 보도가 이 양식 향어까지 이 인식이 이 선입견이 자리 잡기 시작했거든요. 안전한 양식 향어는요 마음 편안히 드시면 됩니다. 뭐 다른 거 없어요. 예전에 이 언론의 프레임에 갇혀가지고 이 잘못된 정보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이 국민들에게 전달된 것 같습니다. 양식 향어는요 안전합니다. 그리고 자연산 향어도 디스토마를 전문적으로 이 연구하시는 교수님께서 이 조사를 했는데 자연 상태의 향어에서도 디스토마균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안심하시고 드셔도 되는데, 그래도 자연산은 조금 조심하시고 혹시나 또 드시면 이 약 드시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와, 날 많이 쌀쌀하네. 내일 춥다던데. 오늘 토요일날 비가 와가지고 제가 뭐 다른 영상은 뭐 크게 못 담았습니다. 오전에 비가 오고 해가지고, 그래도 오후에 비가 개가지고 또 밭일도 하고 또 이런 영상도 담고 참 좋습니다. 이 향어가 저번에 잡았던 향어보다 사이즈가 약간 큰 것 같아요. 3kg가 약간 넘는 것 같습니다.
와, 맛있다. 향어 사이즈가 크니까 먹을 만큼만 먹고 또 남으면 또 내일 아침에 회덮밥 해 먹고 이러면 됩니다. 향어회는요, 양이 많으면요 김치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다음날 먹어도 됩니다. 저희는 이렇게 자주 먹습니다. 아, 땀마. 이쯤에서 한번 해야죠. 자연인 가자. 여러분, 저는요 방송 촬영할 때나 평상시에나 술을 많이 먹진 않습니다. 딱 기분 좋을 만큼, 그리고 집에 갈 수 있을 만큼 딱 이 정도만 먹습니다. 저는 술 먹고 단 한 번도 남한테 피해를 준 적이 없습니다. 이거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진짜 술은 기분 좋으라고 먹는 거지 남한테 피해 주라고 먹는 게 아니거든요. 딱 기분 좋을 만큼, 저는 딱 그렇게 생각합니다, 항상. 아, 좋다. 아, 오늘 된장 또 맛있게 해가지고 와, 참 좋네. 생된장 요것도 와. 와, 내일 한파특보 내릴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방송 처음 할 때는 그냥 아, 선선하다 생각했는데 지금은 다리가 찹습니다. 그냥. 아, 추워요 진짜. 내일 날씨 굉장히 춥겠습니다. 지금 찬 기운이요 몸에 싹 전해옵니다 그냥. 아, 저는 요거 먹고 마무리 해야 되겠는데요. 아, 추워서 안 되겠다. <clears throat> 너무 맛있는데요. 추워서 못 있겠어요. 와, 옆에 뭐 모닥불이라도 피우면 있겠는데 이렇게 추운 날씨는요 오랜만에 느낍니다. 아, 자, 여러분, 저는 이거 막잔하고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대로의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은 삶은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자인이 가자. 아, 추워라. 아, 따 내일 많이 춥겠는데.
와, 확실히 회 양이 많네요. 여러분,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자, 1800만 직장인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루 새요 기온 차이가 한 20도 정도 나버렸습니다. 낮 기온이요, 그저께는 27도, 어저께는 24도, 오늘은 지금 8도, 아침에 3도. 와, 아침에 운동하러 나왔다가 제가 이 시골에 올 때 겨울 러닝 장비를 안 들고 와가지고 장갑도 없고요, 이 긴 바지도 없고 해가지고 오늘 운동 하루 건너뛸까 했는데, 아이고 주말 운동은 보약 먹는 거하고 똑같은데 빼먹을 수 없습니다. 자, 아, 춥다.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체감기온은요 거의 0도입니다. 아, 그래도 여러분 화이팅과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여러분 오늘 저는요 의령 강변 달리기를 나왔거든요. 강변 똥바람이요 보통이 아닙니다. 자, 요 코스로 쭉 가면요 의령 군청까지 갈 수 있는데 이 새로 자전거 길을 쫙 닦아놨거든요. 와, 일단 달릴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달려볼게요. 아, 지금 손가락이 얼어가지고 촬영을 못하겠어요. 아. 자, 보십시오. 저 반바지 입고 운동합니다 지금. 아따, 아, 며칠 사이에 낙엽이 싹 다 졌어요. 아, 딱 기분 좋다. 아, 여러분 맞바람이라서 이 다리가 나갑니다 지금. 입도 다 얼고. 아, 일단 운동하러 나왔으니까 딱 3km만 달려볼게요. 아무리 빨리 달려도 체온이 안 올라갑니다.
아, 체온을 하고 최대 심박까지 한번 올렸는데 체온이 안 올라가요. 아, 이게 새로 난 자전거 길인데 제가 오늘 여기 달리려고 준비를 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날도 너무 춥고 페이스 좋았는데 땀이 안 나요. 바로 막 어렵이네. 심박을 너무 높여가지고 심박이 안 들어옵니다. 호흡이 안 들어와요. 여러분 반환할게요. 아, 안되겠다. 오늘 안되겠다, 안되겠다. 여러분 날씨 좋을 때요 이 코스를 다시 한번 더 뛸게요. 아, 안된다, 안된다. 여러분 자연 앞에서는요 겸손해야 됩니다. 와, 손가락이 안 펴져요. 여러분 이제 뒷바람이 되니까 좀 낫습니다. 그래도 계속 뒷바람을 받고 달릴 수 없기 때문에 돌아올 때 무조건 앞바람이 되거든요. 그러면 오늘 운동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한 4, 5km 달렸는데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제진! 가자!